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입니다.
오늘은 영하 일 도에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차가운 공기가 감도는 아침입니다. 이런 계절에도 변하지 않는 건 바로 좋은 매물은 기다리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오늘 그 귀한 기회, 인천시 부평구에 위치한 동암역 도보 삼, 사 분 거리의 투자 매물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억 오천만 원, 이 금액으로 매수 가능한 건물이어서 더 가치가 높습니다. 먼저 위치 설명입니다. 이 건물은 지하철 일 호선 동암역 일 번 출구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직행열차가 정차하는 교통의 핵심 포인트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서울로의 출퇴근은 물론 인천 전역 수도권 이동이 뛰어나 입지 경쟁력만으로도 상당한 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이 지역은 주안산업단지와 인접해 있습니다. 산업단지는 일정한 직장인 유동과 안정적인 배후 수요를 만들어내며 주거, 상가, 임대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는 지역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요소만으로도 장기적인 수익 안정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건물 정보를 자세히 안내드립니다. 대지 면적 백삼십 점 구 제곱미터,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건축 면적 칠십칠 점 이구 제곱미터, 건물 연면적 이백육십칠 점 이사 제곱미터, 지하층부터 지상 삼 층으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차장과 승강기는 없습니다. 이 건물은 도로에 접해 있으며 활용도가 높은 입지, 상가와 주택이 함께 구성된 복합구조 덕분에 임대 구성도 자유롭고 운영 방식도 다양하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이 특별한 이유는 무엇보다도 가격 경쟁력입니다. 현재 매매가 오억 오천만 원, 인천 동암역 도보권, 그리고 주안산단 인접지역에서 이 정도 가격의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흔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더해 상가 임대 플러스 주거 임대로 구성 가능한 복합 수익 구조, 배후 직장인 수요, 역세권 보행 수요가 더해져 공실 리스크가 낮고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리모델링을 통해 원룸형 주택, 소규모 근생 또는 사무실 등 다양한 형태로 변환도 가능해 향후 가치 상승까지 기대할 수 있는 미래지향적 매물입니다. 정리하자면 이 매물은 동암역 삼 분대 초역세권, 오억 오천대의 저렴한 매매가, 주안산단 인접 배후 수요, 복합 활용도, 그리고 미래가치까지 갖춘 건물입니다. 영하의 추운 겨울 날씨 속에서도 이 매물이 가진 따뜻한 투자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실투자자, 임대사업자, 첫 건물 투자자에게 모두 확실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세한 내역은 영상 뒤에 물건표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